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늘 준비한 뜨개 소품은 작고 귀여운 당근 키링입니다. 제 검지손가락만큼 크기의 당근인데요. 너무나 귀엽죠? 그럼 재료를 소개해 볼게요. 당근을 뜰 주황색 실과 초록색 실, 그리고 솜, 눈구슬 3mm, 돗바늘, 코바늘 5호, 쪽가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실은 면실을 사용했어요. 가지고 계신 실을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럼 같이 예쁘게 만들어봐요. 당근 몸을 만들어 줄게요. 실을 감아 동그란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기 교차되는 이 부분은 엄지와 중지로 꼭 잡아주세요. 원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그럼 사슬이 만들어진 거예요. 이 매직링 안에 짧은뜨기 6코를 해줄 거예요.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고 이렇게 가져와 하나 두 가닥이 됐죠? 실을 감아서 이 두 가닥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여기 V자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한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반복해서 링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 이렇게 가져와 하나 두 가닥을 실을 감고 빼주세요. 그럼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매직링 안에 짧은뜨기 6개를 해줬어요. 이 짧은 실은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 바로 다 빼주세요. 그러면 동그란 원이 됐어요. 자, 지금 1단이 완성됐어요. 자, 2단은 한 코에 두 코씩 코를 늘려 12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1개. 제자리 기둥코 밑에 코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기둥코 밑에 코에 코바늘 놓고 실을 가져와 하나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세요. 그럼 지금 한 코가 만들어졌죠? 여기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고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럼 제자리에 하나 더 해주셔야 돼요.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럼 제자리에 짧은뜨기가 두 개가 된 거예요. 총 12코를 만들어주세요.
코가 헷갈리시면 숫자를 세면서 해주시면 쉽게 뜰 수 있어요. 자, 한 코에 두 코씩 코를 늘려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럼 2단도 완성됐어요. 3단도 코늘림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째에 짧은뜨기 두 코. 그래서 3단은 총 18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1개, 그리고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2개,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2개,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다음에는 2개, 하나, 다음 코에는 제자리에 짧은뜨기 2개, 그리고 하나, 다시 둘, 다음 코에는 하나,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2개. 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자, 그러면 3단까지 완성했어요. 자, 4단, 5단, 6단은 코 늘림 없이 이렇게 단을 올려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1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6단까지 짧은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
자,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기둥코 사슬 한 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자, 이제 5단이에요. 자, 이렇게 편물이 커지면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고 뜨기가 조금 힘이 들어요. 이렇게 반 접어서 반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뜨시면 편하게 뜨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요. 다시 기둥코 사슬 한 개, 그리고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자, 여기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자, 7단은 코주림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둘. 두 번째 코주림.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여기 첫 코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코주림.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어서 이렇게 실을 빼주세요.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다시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코주림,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을 넣어서 다시 실을 빼와주세요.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실을 감아 빼주세요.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실을 감아 빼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다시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 자, 7단까지 완성했어요. 이제 8단과 9단은 코 줄임 없이 단을 올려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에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자, 여기 첫 번째 코에 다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9단까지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10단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한 개, 그리고 제자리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이렇게 실을 가져와 주세요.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가 첫 코가 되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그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이렇게 실을 가져와 주세요. 세 가닥을 실을 감아 쭉 빼주세요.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자, 그 다음 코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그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자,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그 다음 코에 다시 이렇게 실을 가져 세 가닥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실을 감아 쭉 빼주세요. 자, 다시 코줄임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첫 코 표시한 데 있죠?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기둥코 사슬 1개. 자, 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솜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 여기 실 있죠? 이 실과 나머지 실을 이렇게 잡고 안에 같이 들어갈 수 있어요. 솜은 그 전 단계에 넣어 주셔도 돼요. 저는 여기서 솜을 좀 넣고 코바늘 넣고 우리 기다랗게 실 뺐던 곳을 이렇게 코바늘 넣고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실을 잡고 다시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제자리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이렇게 세 가닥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실을 감아 쭉 빼주세요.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이렇게 빼주세요. 하나, 둘, 세 가닥을 다시 쭉 빼주세요. 자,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빼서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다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세 가닥을 쭉. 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첫 번째 코가 좀 찾기가 힘들죠? 표시를 못 해줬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끝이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좀 잘라주세요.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여기 끝이 뾰족하게 완성이 됐어요. 실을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돗바늘에 끼워서 바깥실로 이렇게 잡아당겨 줄게요. 조금 더 뾰족하게. 자, 그럼 이렇게 뾰족하게 됐어요. 여기서 가운데 구멍에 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끝을 살짝 바늘로 끝이 뾰족하게 이제 만들어졌어요. 여기는 살짝 잡아당겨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모양 틀을 이렇게 조금 만져주세요. 자, 그러면 당근 몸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초록색 실로 당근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실을 감아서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사슬 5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코바늘을 실 밑으로 넣고 한번 빙그르 돌려주세요. 그리고 엄지와 중지로 여기를 잡고 다시 코바늘을 실 밑으로 넣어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이 짧은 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여기 매듭이 생겼어요. 자, 이 매듭 부분을 잡고 코바늘을 실 밑으로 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지금 V자 모양이 보이시죠? 한 코가 만들어졌어요. 반복해서 둘, 셋, 넷, 다섯. 사슬 5개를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사슬 1개, 기둥코 사슬 1개를 더 만들어 줄게요. 엄지와 중지로 지금 방금 만든 다섯 번째 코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다섯 번째 코를 잡고 이제 코가 헷갈리지 않게 한번 해볼게요. 자, 기둥코 사슬 다시 한 개 더 만들어주세요. 여기가 여섯 번째 코예요. 기둥코. 저희는 다섯 번째 코. 지금 엄지와 중지로 잡고 있는 코에 코바늘 넣고 짧은뜨기 실을 감아 이렇게 빼와주세요. 그럼 하나 두 가닥이 됐죠? 자, 실을 감아 두 가닥을 통과. 그럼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됐어요. 네 코는 짧은뜨기, 마지막 코는 빼뜨기로 해줄 거예요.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둘, 셋, 넷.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코에는 빼뜨기. 자, 실을 감아 바로 이렇게 빼주세요. 자, 그러면 잎이 하나가 완성된 거예요.
반복해서 잎 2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다시 실을 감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섯 번째 코 말고요. 다섯 번째 코. 기둥코 밑에 코에 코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빼뜨기요. 자, 바로 빼뜨기. 자, 그럼 잎을 하나 더 만들어주면 돼요. 사슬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섯 번째 말고 기둥 코 밑에 코, 다섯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둘, 셋, 넷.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빼뜨기 다섯. 자, 그러면 당근잎이 다 완성됐어요. 그럼 여기 이 부분을 꿰매줘야 되거든요. 실을 한 15cm 정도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코바늘이 껴져 있는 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 이 짧은 실 있죠? 짧은 실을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볼까요? 여기가 안쪽이고 저희가 지금 뜬 쪽이 바깥쪽이에요. 자, 그럼 이 짧은 실을 여기 안쪽으로 실 마무리를 해볼게요. 바늘을 실 사이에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실을 두 바늘로 넣어서 첫 번째 만들었던 잎에 여기 사슬 있는 부분에 쭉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잎이 모아졌죠? 자, 그러면 이렇게 모아진 잎을 여기에 달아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 매직링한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아무데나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꿰매주기만 할 거예요. 이 실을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이 실을 여기 나뭇잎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잎 사이에 중간에 이렇게 실을 빼서 다시 반대로 살짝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여기 실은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쭉 나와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살짝 잡아당겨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당근잎이 예쁘게 달렸어요. 이제 당근 눈을 달아줄게요. 여기 기둥코 한 자리가 여기가 뒤쪽, 그리고 이렇게 기둥코 앞쪽으로 눈과 입을 이렇게 표현해 줄게요. 눈은 여기 지금 매직링한 곳 하나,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 있죠? 들어가 있는 부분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에 구멍 사이에 넣고 눈 달 곳을 일단 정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바늘을 이렇게 빼서 실은 다 잡아당기면 안 돼요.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여기가 빠질 수가 있어요. 살짝만 여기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눈을 이렇게 꿰매주시면 돼요. 다음 눈을 달아줄 거예요. 여기는 지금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떨어져서 세 번째 공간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눈구슬을 달아줄게요. 눈은 다 완성이 됐어요. 이제 입을 바로 표현해 줄게요. 입은 눈구슬 바로 밑에 단에다가 가운데다가 만들어 줬어요. 자, 여기 가운데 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나와서 가운데에다가 바늘을 넣고, 자, 여기 중앙 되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바늘 밑으로 해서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이렇게 V자 모양의 웃는 얼굴에 당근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방금 실 나온 부분 있죠? 여기다 다시 바늘을 넣어서 처음에 넣었던 곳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남은 실은 두 번 묶어줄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잘라주세요.
코바늘로 여기 안에다가 숨겨줄게요. 예쁜 당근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미니 당근 키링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너무나 작고 깜찍하고 이쁘죠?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뜨개 천쌤이었습니다.